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점 사 패치 노트가 어, 그저께 나왔죠. 그저께 나와갖고 짧게 훑어볼게요. 일단 뭐 주요 내용으로는 래더 테스트와 우버디아 관련 캐릭터 밸런스에서 조금 변경된 게 또 있어가지고 짧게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래더 관련해서는 어 이제 래더 전용 루너드가 래더 시즌 삼 때까지 창고에 그대로 있으면은 사라지고 스텐 창고로 넘어와 있으면은 계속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 우버디아 관련된 거고요. 기존 우버디아처럼 서버에 아이피까지 맞춰야 되는 방식에서 이제 바뀌었죠. 서버별로 적용이 되면서 이제 여덟 개의 상황이 따로 계산된다고 하죠. 여덟 개. 클래식 오리지널이죠. 오리지널, 오리지널 하드코어, 오리지널 래더, 오리지널 하드코어 래더, 확장팩, 확장팩 하드코어, 확장팩 래더, 확장팩 하드코어 래더 이렇게 해갖고 네 개씩 해가지고 오리지널 네 개, 확장팩 네 개 해가지고 여덟 개. 어, 예를 들면은 지금 아시아 확장팩 하드코어에서 우버디아가 소환이 되면은 똑같이 확장팩 하드코어에서 방에 접속 중인 유저들 전체에게 우버디아가 소환됨을 알려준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다 소환이 되고요. 그리고 기존 이제 밸런스 패치에서 또 변경된 게 조금 있어가지고 짧게 얘기 한번. 어, 일단 아마존은 모션 속도 올라갔고요. 그리고 multi-shot과 가이데로 프라이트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물리 화라마의 경우 피해량 증가가 많거든요. 속사가 데미지가 좀 더 많이 이제 올라갈 것 같아요. 어세는 별로 볼 거 없고요. 바바리안도 보시면 무기 mastery가 다 상향이 됐거든요. 무기 mastery가 다 상향이 됐고 검숙련에서 이제 단도에도 효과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되고 투척 mastery가 조금 많이 좋아졌는데 레벨에 따라 최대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수량을 소모하지 않는데요. 수량을 소모하지 않고 투척 무기로 극대화 시가 아마 이제 어, 스킬 레벨을 많이 찍었을 때를 얘기하는 것 같죠. 수량이 자동으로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뭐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마을로 자주 안 가도 되고 투척 무기 중에 ethereal이 나오면은 투척 바바가 꽤 쓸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제 아직까지는 투척 바바는 그래도 예능 캐릭이거든요. 드루이드에서는 좋은 게 있습니다. 뭐 요런 거 이렇게 다 됐지만 늑대와 곰을 동시에 소환이 동시에 소환이 되고 어 아마 저 조폭네크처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일단은 요렇게고요. 네크로맨서는 그냥 뭐 넘어가도 될 거고, 팔라딘이 다시 공격 오라들이 또 다시 버프가 됐죠. 그냥 가까운 게 아니라 근접 공격 범위 내의 적에게 이백 퍼센트의 피해를 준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무기 들고 이렇게 가만히 서서 때릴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애들은 데미지가 이백 퍼센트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마 용드림딘이 다시 이제 부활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이 빗줄기와 천상의 주먹, 요게 이제 언데드 악마에게 피해를 또, 악마에게는 원래 피해가 안 들어갔는데 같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천상의 주먹이 조금 재밌어질 것 같기도 해요. 소서는 뭐 그 전에 상향을 잘 줘가지고 넘어가고요. 이제 용병 관련해서 액트 일 용병이 아마존 전용화를 또 쓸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랜드 신뢰를 용병에게 줘도 되고, 본캐가 윈포를 들고 그러면 이제 완전히 저 물리 화라마 중에 데미지는 그래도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니까 아마 그렇게 해서, 어, 윈포마가 다시 좀 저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액트 삼 용병은 넘어가고요. 이제 액트 오 용병 보시면은 장비로부터 아마존 기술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고, 얘도 똑같이 바바리안 기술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고, 켈케크에서 새로 고용을 하면은 얘네들은 양손검을 사용을 안 하고 쌍수 무기를 다룬다고 하네요. 그리고 광분을 쓴대요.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루너드는 이제 역병을 단도와 이제 손톱, 클로 종류죠. 어쌔신 무기 여기에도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러고, 무공 순종 이제 금지, 요거도 그냥 창과 아마존 전용 창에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창 무공 든, 무공을 든 죽창마가 꿰뚫기도 이제 모전이 올라갔으니까 나머지는 뭐 별로 볼 거 없습니다. 버그 수정에서 왜 오리지널에서 룬 드랍이 안 되는 버그랑 이제 저거 뭐야 같은 방 안에 있는데 채팅 갈리는 거 그런 거 좀 하지 이거. 에휴. 일단은 뭐 이렇게 하고요. 네, 끝입니다.